저기 저 한국 항공 화물 항공기는 출발할 다시 할까?
아저씨 빼, 아저씨 빼, 아저씨.
아!
아저씨. 자, 두 번째 특기. 두 번째 특기도 한번 알아볼까요? 한 세 가지 특기를 준비했는데 목소리가 좋고 노래도 잘하고 발성도 좋단 말이야. 그래서 사전 인터뷰할 때 물어봤던 게 딕션 테스트를 제가 잘할 수 있다. 준비됐나요?
응! <laughs>
<laughs> 준비되시면 자, 눈을 뜨고 바로 읽으시면 돼요. 첫 번째 딕션입니다. 눈 감아, 눈 감아, 눈 감아. <laughs> 시작!
담임 선생님의 담당 과목은 도덕 담당이고 담임 닮은 담임 선생님의 단골집 단금 주인은 닭장에서 닭 모이를 주는 게 그의 취미이다.
오, 나쁘지 않은데요? 저희가 몇 개 더 준비해 놓은 게 있어요. 하나로는 테스트하기가 좀 힘들죠?
그 집 콩밭은 검정 콩밭이고 내 집 콩밭은 강남 콩밭이며 검정 콩밭 옆에 강남 콩밭이 있고 강남 콩밭 옆에 검정 콩밭이 있다.
우와! 끼 일치도?
네?
오, 잘하는데? 너무 쉬운 건가? 저희 점점 난이도가 조금씩 올라가긴 할 거예요. 두 번째도 무사히 통과됐습니다. 그러면은
하나, 둘, 셋.
내가 못한다고 했던 발음이야. 정말 정확하게 가져왔네. 내가 이건 가져와주지 말아주세요 한 걸 정확하게 가져와. 철수책장 찍찍장. <laughs> 내가
찌찍짱! <laughs>
못한다 했잖아!
찌찍짱! 찌찍짱!
이거 못한다 했잖아! 철수 책상, 새 책상, 철수 책장, 황책장. <laughs> 아, 한 번만 해줘.
아, 내가 시범을 보여줄게.
좀 보여줘.
내가 이건 되게 잘해.
오케이.
철수 책상, 새 책상, 철수 책장, 헌 책장, 칠수 책상, 새 책상, 칠수 책장, 헌 책장.
오.
예. 잠깐만. 그래. 상업용 목소리로 하면 약간 덜 뻐벅해서 되지 않을까?
기다려봐. 아, 이게 세팅. <laughs> 너무 가감없이 보여줬니?
책장.
미안하다, 얘들아.
철수 책상 새 책상, 철수 책장 한 책장, 칠수 책상 새 책상, 칠수 책장 한 책장.
응?
우와, 뭐야. 너 이렇게 하니까 훨씬 잘 되는데?
그러게.
뭐야?
<laughs> 되네?
되는데요?
뭐?
몸 안에 아저씨를 내뱉는 거야.
너 안에
맞아. 준비 과정이야. 깨끗하게 비워야 이게 나온단다.
소녀 감성이 나올 수 있는 거지. 나가! 네, 이 녀석 몸에서 나가, 아저씨!
아! 나가!
저기
저기 저 한국 항공 화물 항공기는 출발할 다시 할까?
아저씨 빼, 아저씨 빼, 아저씨.
아!
아저씨.
저 한국항공 화물 항공기는 출발할 한국항공 화물 항공기인가? 출발 안 할 한국항공 화물 항공기인가?
뭐야, 아저씨 때문에 너가 발음이 안 되는 거였네.
아저씨 때문에 그런가 봐. 아저씨! 나가세요!
네, 빨리 방 빼라 그래. 나가세요! 너 오늘 돈 내고 가야겠다, 좀 있으면.
네, 10,000원.
<laughs>
어?
다시 뛰어.
괜찮다!
다시 띄워줘봐. 저기 저 한국항공 화물 항공기는 출발할 한국항공 화물 항공기인가? 출발 안 할 한국항공 화물 항공기인가? 안녕하세요. <laughs> 뭐? <laughs> 좀 잘 되긴 하는데?
잠깐만, 그거 대기 화면으로 해줘.
한국항공 화물 항공기
됐어, 이제.
저기 저 한국항공 화물 항공기는 출발할 한국항공.
쉽네.
저 대본이 뭐야?
아, 흥대본, 애교대본, <laughs>
아, 잠깐만. 애교 대본 하면 인정해줘?
아, 쌉가둥이지.
가져와봐.
어!
가져와봐. 그리고 내 정체를 공개 안 하면 돼. <laughs>
<laughs> 여기서 그냥
내 정체를 절대 공개하지 않으면 돼!
양이 세 마리가 한 집에 있냥. 핑맹냥, 악마냥, 애기냥, 냥냥냥냥, 나 이쁘냥.
너 이거 잘하지? 솔직히 너 이거 특기지?
이게 조금 수트를 입은 순간부터 약간
응. 아, 방송용이 되지. 그 작업용이 되지, 멘탈이.
아니 노캐 돼. <laughs> 그러니까 아까 나한테 뭐라 그랬냐면 <laughs> 우리 둘 다 꼴이 그지 같다.
<laughs> 아, 어.
<laughs>
<laughs> 와, 근데 일단 통과했어. 너무 잘했는데?
예!
어. 하나 더 준비되나요?
준비됐습니다.
와우. 액션!
응, 내가 애교 못하는데 이거 누가 시킨 거야? 애교 시킨 사람 미워 미워. 그래도 해야지. 히헤. 1 더하기 1은 귀요미, 2 더하기 2는 귀요미, 3 더하기 3도 귀요미. 어때요? 떼야 귀여워요? 귀여우면 뽀뽀.
야, 너 이런 걸 진짜 잘도, 김치도 없이 잘도 한다.
필요해.
<laughs> 그러네.
<laughs> 절대 공개하지 않을 거야. <laughs>
와. 자, 그래서 이거 인정, 비인정.
고맙다!
야, 이거는 투표 없어도 돼. 투표 없어도 돼. 인정, 인정이야. 인정, 인정. 쏘리, 쏘리. 그래서 출연료는 마이너스 2만 원으로 바뀌고요.
휴.
야, 인정, 인정.
진짜 집에 아무것도 없이 돌아올 뻔.
<laughs> 특기 검증 여기까지 끝내고 바로 본인의 정체를 <laughs> 공개할지 안 할지.
근데 진짜 안 돼. <laughs>
2시간이 벌써 지났습니다.
뽀뽀.
우리의 복면세아는 <laughs> 과연 누구일지.
나 안 말할래! 나 안 말할래!
자, 투표를 열어주시기 바랍니다. 이공개 투표 시간 3분 드리겠습니다.
얘들아, 얘들아, 나 집에 갈래.
투표 시간 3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얘들아.
자, 뭐 결과는 뭐 보실 것도 없이 뭐 <laughs> 이렇게 나왔습니다. 네.
아, 공개할까요?
진짜.
네, 97%. 아니요, 3%.
진짜.
아, 네. 우리의 본체는 얼굴 표정은 적용이 안 돼 있고요. 손가락까지는 어떻게든 된 것 같은데. 네, 그러면은 우리 박수로 객원세아님의 모두를 벗은 정체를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와주세요! 객원세아님의 정체는 바로 최고당도 복숭아님이셨습니다. 우후!
안녕하세요. 최고당도 복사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최당복님이셨어요.
상상도 못한 정체.
나는 망했어, 이제. <laughs>
<laughs> 방송은 언제 언제예요? 방송은?
방송은 아침 8시.
아침반이야?
아침 매일 8시 하고 저녁에는 게임 방송으로 가끔 옵니다.
아, 지금 여기 계신 분들 중에 많은 분들이 최당복? 그게 누군데? 상상도 못한 정체? 야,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최당복님의 하이라이트 클립을 몇 개 준비했어요.
내가 이래서 <laughs>
<laughs> 이 사람이 하이라이트 클립을 보면서 이때에 대한 상황, 그리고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한번 이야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죽자! 죽자, 죽어!
<laughs> 자,
냥냥냥냥.
왜 이렇게 왜 무슨 짓을 하시는 거죠?
저 집에 갈래요.
<laughs> 왜 개미털기 하냐고.
저 집에.
왜 개미털기라는 거야 도대체?
그녀의 결전은
이거 끄면 안 돼요.
<laughs> 아니, 이거 2절까지 있어요. 그렇게 끝까지 들으셔야 됩니다.
끊어!
왜 그러셨?
최고당도 이거 가리지 말아주세요. 밑에 홍보 문구. 최고당도 복숭아님. 네.
아, 죽자.
<laughs> 이게 Marry Me를 왜 이렇게 부른지 너무 궁금했어요. 왜 이렇게 부른 겁니까 도대체 Marry Me를?
이때 그냥 저녁이고 새벽이고 정신이 나갔었고.
네.
<laughs> 자, 가끔 이렇게 해요.
<laughs> 아, 그래? 아, 어떤 사람인지.
아, 죽자!
아, 두 번째. 두 번째가 여러분이 말하는 장녀일세.
뭐지?
장녀일세.
이 뭔데?
세상에서 가장 달달한 큐티 복숭아 큐티 섹시로 진앙!
30만 원짜리인가?
그죠?
<laughs> 최고당도 복숭아였습니다.
어이, 어이! 방송 꺼봐! 어이! 철! <laughs>
야, 이게 30만 원. 혀를, 이제 일 악물고 <laughs> 일 악물고 있어요.
돈 받아서 한 거죠. 돈 벌어서 한 거죠. 돈 벌어서.
<laughs>
그냥 세평 통보나 주쇼.
근데 혹시 콩지야 좆됐어를 아시나요? 그러니까 밈인데 제가 그걸 했는데 어떤 사람이 그걸 불펌을 해서 <laughs> 가져갔는데 그게 한 300만 조회수가 나왔어요.
뭐가 있어요? 네.
<laughs>
그렇게 얘기해도 되는 거야?
고맙다! <laughs> 덕분에!
아, 불법 수출됐구나.
덕분에! 그렇게 됐다.
아.
고맙다!
자, 그러면 한번 볼게요. 이거야?
네.
아, 이거구나.
네, 나야. 그거야.
얼마나 말을 많이 하고 싶었을까? 이거 돌아다니고, 이거 틱톡에 이거 계속 돌아다니는 거 아니야?
맞아요.
그지, 그지?
맞아요. 야, 이거 좀 상상 이상으로 부끄러운데? 아, 근데 이때가 젊었을 때라 이때가 잘 안 나와.
콩지에 좆됐어.
약간 잘 안. <laughs> 그래가지고 이게 막 틱톡이랑 유튜브 편집이랑 막 이런 데 돌아다니는 거예요.
응. 아, 그러면은 좀 속상하지.
그래가지고 친구들이 야, 이거 너 같아! 나야. <laughs> 약간 그런 적이 많았다.
<laughs> 네, 불편하신 분들은 고기 많이 사드셨겠네요. 부럽네요.
<laughs> 부럽다!
<laughs>
복 받아라!
난 실패자야.
많은 생각이 드네요.
난 되게 자랑스러워. 너가 열심히 살았던 증거잖아. 이걸로 집 산 거 아니야? <laughs> 예, 그럼.
클립이 하나 더 남아 있습니다.
아, 클립 하나 더 있어요?
뭐죠?
네.
이게 이 정도는 해야
이거 약간.
돈 받고 한 거예요.
<laughs> 돈 바꿔. 이보이.
아, 진짜.
<laughs>
아, 진짜 죽자. 아, 진짜.
방금 팔로워 했습니다. 방송에서 뵙죠 키키.
아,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게, 예, 이게 근데 여러분들 유튜브에 가서 보시면.
그만, 그만, 그만해. 아! <laughs> 보지 마!
아니, 근데 유튜브에 가서 보시면은 풀 더빙으로 진짜 잘 해놨어요.
다 나가!
진짜 목소리 감칠맛 나게 되게 잘 해놨.
다 나가!
더빙 진짜 잘했거든요. 네. 이렇게 해야 집 사는 거야, 얘들아. <laughs> 이렇게 해서 집 사는 거야.
でもそんなんじゃダメ。
세아스토리에서 출연해달라고 연락을 받았을 때.
그러니까 세아스토리를 진짜 초창기 때 한번 봤다가 저도 버추얼 거기에 뛰어드느라 잘 못 봤는데 내가 이 시청자들과 소통을 잘 못하면 어떡하나라는 걱정이 좀 더 앞섰던 것 같아요.
아.
근데 오늘 보니까 되게 젠틀하신 분들이어가지고 되게 편하게 잘 했던 것 같아요.
<laughs> 마음에 들었군요. 야, 우리 친구들 손님 대접 잘해줬네. 아유, 고마워라. 우리 친구들, 손님 대접을 잘, 우리 친구들 되게 착한 친구들이에요.
감사합니다.
법무팀 대기 중.
<laughs>
<laughs> 주말 게이트 법무팀이 있기 때문에 착한 친구.
아차차.
아,
<laughs> 말을 너무 잘하세요.
승만이 형 예쁜 사람 앞에서는 말 잘 못한다고 했잖아.
그래서 밥 먹을 때 말 안 하고 먹었잖아.
지금 너무 잘하시잖아요.
너네 방송 때려쳐.
아이고, 아이고.
<laughs> 아니, 말하지 마.
<laughs> 잡으세요.
말하지 마.
<laughs> 잡으세요.
말하지 마. 아니, 그거 프레임이에요. 여러분, 프레임을 깨셔야 돼요.
실제로 한 마리라는데?
그건 팩트입니다.
<laughs>
<laughs> 방송을 하면은 목표가 어느 정도 사람들이 다 있을 텐데.
요즘에는 그냥 무탈하게만 가자.
아, 못하게.
<laughs> 그리고 이게 문제예요. 여러분이 여기서 애교를 보고 오잖아요. 그럼 거기서 시킨다니까요.
아, 맞네. 확실히 여기서 이게 나한테 애교 안 시킬 사람만 가서 팔로우해.
아니야, 시키면 좋아. 30만 원이니까. <laughs> 시켜. 알았지? 돈이 있으면 시켜. 알았지?
스타 잘 못한다 그랬죠?
궁금한 게 17일에는
아, 아무 일도 없어요. 그냥 아무 날도 아니에요. 그냥 비 오는 날.
<laughs>
<laughs> 아무 날도 아니야. 아무 날도 아니야. 그냥 가볍게.
비워만 놓고 혹시라도 스타크래프트 설치할 생각도 하지 마세요.
설치가 그 꿈도 꾸지 마. 노래도 몇 개 연습하면 좋긴 해.
이상하다. 이상하다. 그냥 <laughs>
<laughs>
뒤에 분들한테 한마디.
그러니까 정체를 밝히고 싶으시면 애교를 하지 마세요. 애교를 하지 마시고 살아남으세요. <laughs> 진짜 좋은 경험이었습니다.
네.
애교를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지금까지 최고당도 복숭아님이셨습니다. 박수! 감사합니다. 네.
안녕!
안녕.